상하수도관의 누수원인 및 대책을 써라. 누수가 왜 되느냐 이겁니다. 요거 관의 재질이 개판이야. 부식이 돼. 그 다음에 연소가 너무 지났어. 시공 개판으로 한 거야. 그 다음에 접합부가 개판이야. 예. 타 구조물이 예, 접촉이 돼가지고 깨졌어. 방식을 개판하는 거야. 설계 심도, 매설 심도가 부족해. 동파되는 거야. 워터 해머, 온도 이런 것 때문에. 그 다음에 교통하중, 지진, 뭐 동결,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관이 박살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누수 대책은 뭐냐? 여기 뭐 대단한 말이 이렇게 많이 써 있는데요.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누수 방지를 위한 유지관리 기술은 씨씨티비, 상수도 관망의 정보관리, 지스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고 관망 시스템을 개발해야 되고 초음파 진단 장비로 해야 되고 부식 진단 장비로다가 확인하고 티디알 기술로 누수를 탐지하고 수압 관리를 한다 이겁니다.